왜 우리 얘기 정말 더럽게 안 들어주는 사람들 있죠. 꼭 한 명씩 있을 수 있어요. 그런 사람들한테 하게 되는 가장 큰 실수가 얘기를 계속하는 거예요. 안 들어주는데도 계속합니다. 혹시나 그러고 계시다면 지금 멈추셨으면 좋겠어요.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는 사람에게 계속 이야기를 반복해서 하는 건 사실 내 이야기의 값어치를 굉장히 떨어뜨리는 일이에요. 왜 그렇지 않아요? 어릴 때 부모님이 <clears throat> 잔소리를 하셔도 잔소리를 안 하던 분이 한 분 하시면 어, 귀에 들어오는데 매일 똑같은 이야기를 듣다 보면 백색소음처럼 들려요. 같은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는 사람한테 계속 반복하고 계시다면 잠깐 멈추세요. 멈추고 그 사람을 그냥 가만히 바라보세요. 관찰해보세요. 이 사람이 어떤 걸 느끼고 있는지, 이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하고 사는지, 이 사람이 지금 어떤 감정적 상태인지, 이 사람은 앞으로 뭘 하려고 하는지, 그냥 이런 것들을 가만히 관찰하는 거예요. 자꾸 언어를 통해서 언어로 소통을 하면서 이 사람과 연결하려고, 그 연결감을 가지려고 하지 마시고 들어보는 것 혹은 관찰하는 것으로 그 연결을 대체해보세요. 그리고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하세요. 왜 굳이 듣지 않는 사람에게 이야기를 하면서 나의 감정과 에너지를 소진해야 됩니까? 이상하지 않아요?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을 때 계속해서 하게 되는 건 어떻게 보면 나의 어떤 트리거가 발동이 되어서 자꾸만 내가 원하는 것을 갈구하는 방향으로 가면서 오히려 원하는 것과 멀어지는 걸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같은 이야기를 무수히 많이 반복해 보았다. 그런데도 이 사람이 듣지 않는다라고 느끼신다면 오늘부터 관찰하기 그리고 그냥 두어보기 꼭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오늘도 평온하세요.